에스크님, 최근에 랭킹 1등 축하드립니다. 예, 근데 스킨 보니까 저네요. 그럼 제가 1등인가요? <laughs> 전 이제 동희입니다. <laughs> 자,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하실 거는 에스크님과 함께 이제 랭킹 1등과 랭킹 2등과 함께 오늘 랭크게임 멸망전을 한번 해볼 예정인데, 제 스킨은 지금 현재 에스크거든요. 에스크님은 현재 동입니다. 그럼 썸네일에다가 내 캐릭터 이렇게 해놓고 위에 랭킹 1등이라고 해도 썸네일 어그로 아니죠 여러분들? 맞죠? 에스크님, 저 어떤 캐릭터 들까요? 에스크는 잘하니까 아무거나 하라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랭겜 가시죠. 가자. 떨린다고요? 동희는 떨지 않아요. 동희 스킨으로 떠시면 안됩니다. 그리고 동희는 그런 자세하지 않아요. <laughs> 동희는 그렇게 뒤로 기어다니지 않습니다. 뭘 황금과 똥의 조합이에요 리틀동님. 지금 황금과 황금의 조합이구만. 아, 에스크님 듀오 랭크가 91점이구나. 얘들아, 일단은 랭커에 도전을 하려면은 내가 볼 땐 꽤 많이 이겨야 되거든? 에스크님 오늘 저희 몇 연승 할까요? 아, 10연승이요? 오케이. 아, 뭐 여러분들 10연승은 누워서 떡 먹기거든요. 제 스킨은 에스크기 때문에 이 스킨에 먹칠하지 않게 기기맥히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 각성! 또이! 아야, 뭐야? 어? 야, 나 반격 켰잖아 얘들아. 저거 원래 반격 안 되는 거예요? 아, 가로 2번 안 통해요? 아, 가로 2번엔 모든 스킬을 깨버려. 야, 동희 좀 잘하는데? 잠깐만. 야, 동희 뭐야? 야, 역시 동희 믿고 있길 잘했다. 얘들아, 이게 동희다. 동희 믿고 있었다. 그렇지, 마무리. 나이스 동희. 동희 캐리. 오늘 동희 좀 치는 듯 인정. <laughs> 아, 오늘 에스크 뭐함? 오늘 에스크 좀 실망스러운데 이거? <laughs> 자, 다음 판 에스크 명성의 똥칠을 다음부터 합방 못하겠네. 아, 기다려봐. 주캐 꺼낼게 얘들아. 랭킹 1등 달성한 닌자동이 갑니다. 나 슈퍼맨 상대한다. 슈퍼맨 딱 봐도 사이타마죠? 야! 그렇지, 슈퍼맨 압도중. 에스크님 걱정하지 마세요 이거. 오케이, 반격기 빠졌죠? 이러면 나야 좋은 겁니다. 벽컴보 이 자식. 어? Nice! Nice! 이게 팀플이지? 야, 이게 배트맨이다! 뭐야 여기 상대 슈퍼히어로 팀인데? 야, 배트맨하고 슈퍼맨을 어떻게 이기지? 아, 난 에스크지. 아, 야, 말하다가, 아, 말하고 있는데, 아, 배트맨 인성 보소 저거. 이제 시작. 배트맨 바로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반격기 빠졌지? 반격기 빠졌지? 아니 이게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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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똥 처리반 나이스. 동희 나이스. 피하고 다 보입니다 상대방의 움직임이. 다.
이게 에스크지. 아, 깜짝이야. 각성 갑니다. Let's go! 따 46 난진. 그렇지. <laughs> 아니, 안 그렇지. 야, 두 명 맞췄다. 한 명 마무리. 배트맨. 배트맨 컷. 나이스. 이게 동이랑 에스크 조합이지. 끝났다. 여러분들 봤죠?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결국 해냅니다. 입만 텁니다. 뭔 소리예요? 야, 상대도 점수가 높다. 78점인데? 야, 죽겠는데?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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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지금부터 게임을 시작하.
야, 고마워. 리액션. 아, 리액션 중에 맞았다. 아, 이거. 하지만 여러분들, 우리 팀엔 누가 있냐? 동희가 있다. 동희 출발. 역시 동희. 동희는 이거 한번 걸려줘야 돼요, 여러분. 이거 안 걸리면 동희라고 할 수 없습니다.
에스크랑 1디귿 1 3판 2 선승제로 이기면 5만원.
저희 1대1 해야 될 것 같습니다. 3판 2선승제로 이기면 5만원이라는데요. 모든 세포를 깨운다. 아, 괜찮아. 아직 한 번밖에 안 졌어. 두 번 연속으로 이기면 되더라. 두 번 연속으로.
에스크가 이기면 에스크 5만원.
이게 옷게임이지, 얘들아. 돈을 걸고 마지막에 펼쳐지는. 아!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아, 이 캐릭터를 고르면 안 됐어, 얘들아. 내가. <laughs> 아니, 에스크님이 각성을 한다고? 야, 에스크님 각성하는 거 처음 보는데, 얘들아. 우와! <laughs> 인정합니다. 일단은 1대1은 여기까지. 하지만 A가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아쉬운 건 아쉬운 거고 하던 건 마저 해야지, 얘들아. 동영 또 발렸어? 아, 발려준 거지, 얘들아. 무슨 말인지 알겠지? 아니, 에스크님이 5만원 따가시라고. 거짓말이라고요? 어휴.
젖잘싸.
아, 인정, 인정. 에스크님 하면은 뭔가 마법이 떠오르지 않나요? 그러니까 요거 해야겠다. 자, 갑니다잉. 오, 뭐요? 에스크님 방금 뭐 하신 겁니까? 저 이거 녹화 다 했습니다, 이거. 아, 근데 저거 에스크님 아니고 동인데? 동희 신고하겠습니다. 타치마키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느낌이 이상해. 일로 오시고 올라가고 돌멩이 오시고 터트리고. 야, 타치마키 좋다잉, 얘들아. 느낌이 쌈뽕하네. 일로 오세요. 똑배기. 아, 타치마키 2번 확킬 있다고? 무슨 확킬? 타치마키? 이거 한번 해보자, 얘들아. 지금? 오! 이야, 기가 막힌데, 얘들아? 요게 타치마키? 뉴비한테 저런 잔인한 방법을. 아, 뭔 소리예요. 저도 뉴비인데. 동희는 구경해. 여기는 에스크가 마무리한다. 뭐야, 얘 왜 이렇게 무빙 쌈뽕해. 방어막. 방어막 못 때리겠지, 못 때리겠지. 각성 이 자식아 그냥. 어때, 당황했어? 이거 3번인가? 2번인가?
1번인가? 아, 4번이구나 날아가는 게 얘들아. 아, 스킬 까먹었습니다. 예. <laughs> 스킬 까먹어가지고 일단 다 눌러봤고요. 4번이 그 돌진하는 거구나. 오, 에임 레전드고. <laughs> 자, 간다. 4번. 아니 1번 Meteor. 일로 오시고. 다 노린 콤보죠 여러분들. 터트리고 돌덩이. 뒷일은 동희 너에게 맡긴다. 동희쿤 부탁하지. 나 에스크는 잠시 쉬도록 하겠다. 휴식. 짬 때리는 거 아니고요. 예, 뒷일을 맡긴 겁니다 여러분. 에스크님 먹칠하지 마시죠 동희님. 아니 지금 오히려 나쁘지 않은 게 뭐냐면은 일단은 나도 한 명을 잡았잖아. 1인분 했다는 거고, 에스크님이 지금 내 스킨을 끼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내 이미지가 올라가는 거야. 에스크님 그거 꼭 녹화해서 올려요. 제 스킨으로 잘하는 거. 그리고 썸네일 제 얼굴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에스크님! 감히 동희를 죽이다니 복수하겠다. 에스크형 이겨줘! 걱정하지마, 내가 이겨줄게. 동희 뭐함? <laughs> 에스크 뭐해? <laughs> 아까운 거지 뭐 얘들아. 여러분들 가끔은 요렇게 에스크님도 너무 잘하는 모습만 보여주면 안 돼요. 인간미가 없기 때문에 요런 식으로 좀 적당히 인간미 있게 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여러분들. 다음 상대는 무조건 이길게요. 무조건. 그냥 사이타마 해야겠다. 에스타마 갑니다. 에스타마. 자, 저기 오징어 게임 참가하다가 탈주범, 네, 바로 혼내줄게요. 일로 와 이 자식아. 아니 이게 왜, 아니 뭐해 동희야. 아니 잠깐만. 아, 나 동희 아니지. 나 에스크지. 오케이. 펀치 마무리 빠. 이게 에스크지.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뭘 테무산 에스크예요. 공략. 오징어 게임 일로와. 너는 내가 잡아준다. 진심 펀치. 나쁘지 않았어. 안 죽죠? 안 죽죠? 안 죽죠? 아, 죽었죠? 뒷일은 너에게 막. 에스크 뭐함. 야, 오징어 게임아 잘 가라잉. 오, 타츠마키. 아, 얘들아 다음 판에는 진짜 좀 집중 좀 해봐야겠다 얘들아. 아, 닌자? 아, 뭐하냐? 얘 내가 활약할 수 있는 게 뭐지? 닌자? 닌자로 한 번만 더 해볼까? 아, 딱 봐도 가로운데 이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겼다. 이거 이겼. 안돼! 검 대 검이라. 내 검이 더 센지 너 검이 더 센지 한번 해보자 이건가? 오케이. 나이스! 가자! 잘 가라. 드디어 1인분 하는 동이다. 그렇지. 하, 드디어 1인분에 성공하다. 다음 판 여러분들 동제 한 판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살짝 동제가 자신 있어요 여러분들. 왜냐면은 저랑 이름도 비슷해요. 꺼미 하고 뒤에 보고 1번을 쓰면 일로 날아가서 이렇게 된다 그랬는데, 플라즈마 포. 야, 근데 동제 진짜 세다 얘들아. 아직까지 상대랑 의외로 막상막하. 1번 대시평 막아주고 올리고 안아줘. 오, 약간 3번 하고 뒤에 보고 이거 써. 그럼 날라가? 아, 타이밍이 너무 안 맞는다 얘들아. 여기. 이야, 저 친구 무빙 좋다잉? 아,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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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살았어. 이거 날리고. 아이, 뭐야 얘. 동막기사마. 야, 동이 죽었어? 이거 내가 해야 된다. Wait! 잠시만요 여러분들, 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저와 사이타마의 정면 승부를 먼저 허락해 주십시오. 팬이에요. 감사합니다. 그럼 제설 부탁드립니다. <laughs> 농담입니다. 에스크 형 너무 치사한 거 아니야? <laughs> 농담입니다. 사이타마와의 진검승부를 마저 끝내고 싶습니다. 덤벼라 사이타마. 까비. 동제를 쓰고도 그 실력 덜덜. 상대가 잘한 거야 얘들아. 여기 왕관 보이지 왕관. 아니 또 만났네 방금 전판 상대. 오케이, 복수전 간다. 야, 근데 이 사람 에스크님 이긴 사람이잖아. 잠깐만 잠깐만, 지금 니마 여기 오지마요. 기다려봐요 기다려봐요. 님 제 방송 보고 계시죠? 니마 기다려봐요. 우리 얘기를 해요 니마. 일단 저기 싸움 누가 이기나 구경하죠. 오키 오키 오케이 오케이. 니마 여기 등에 타셔. 누가 이겼어? 누가? 에스크님이 이겼어? 아니 동희가 이겼어? 잘했어 잘했어. 이 팀 98198님이 되게 잘해요 여러분들. 오케이, 이제 저희의 싸움 시작해보죠. 저 팀98님 진심 모드로 한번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동희 출동! 그러니까 여기는 제가 올 레벨이 아닙니다 애초에. 저는 딱 그냥 그 점수 0점에서 30점 안에서 놀아야 되는데 여기 점수 구간이 그냥 애초에 60점 이상부터 100점 사이다 보니까 그냥 제가 숨을 못 쉬어요 여러분들. 근데 이 판은 에스크님이 해주겠지. <laughs> 봤지 얘들아?